자, 주식 십오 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임태풍 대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저녁 긴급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삼성과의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가 지금 터졌다는 소식이 긴급하게 들어와서입니다. 자, 지금 시간에서 주가 폭등할 준비를 마치면서 그야말로 수급이 엄청나게 쏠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이 열리기만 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 오르고 내리고 할 때 고생하느라고 정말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고생 끝이고 여러분들 수익 챙기실 겁니다. 그야말로 뉴 삼성 깃발 일 년이라고 해서 이재용의 리더십이 드디어 결정이 되는 그런 날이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드디어 인수합병 관련된 논의 찌라시가 돌고 있고 최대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자, 지금 긴급하게 엄청난 호재 나왔으니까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 살펴보면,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한종인 부회장이 인수합병 조만간에 좋은 소식 기대해라 라고 지금 기사까지 떴다라는 거예요. 그야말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 드디어 돈 벌고 부자 될 찬스가 왔다라는 겁니다. 진짜 삼성전자한테, 우리 삼성한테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삼성과의 인수합병 논의로 앞으로 어떤 호재가 펼쳐질 건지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략 팔천억 규모의 인수합병이 될 것으로 예측되면서 요 투자 자금이 나오면 이제 뭐 신규 사업이라던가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라던가 특별 배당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막 터질 거예요. 그러면 미국 나스닥도 현재 급등 중인 만큼 한국 증시 역시 폭등하겠죠. 근데 이런 호재까지 터지니까 주가가 남들 한 삼십 퍼센트 오를 때 앞으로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야말로 초대박, 제일 좋은 호재가 지금 저녁에 터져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겠죠. 자, 이런 논의에 대한 기대감으로 적어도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침부터 좀 집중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단기적으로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과정으로 두 배 정도의 상승이 예측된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상황에서 절대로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만 있어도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단 한 주도, 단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제 호재가 터진 거예요. 호재 반영도 안 됐고 반영되면 주가 올라간다. 두 배, 세 배 올라가니까 절대 한 주도 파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 가지 호재 시나리오를 제가 예측해 봤습니다. 무상증자가 터질 거면 한 주를 가지고 있으면 무상으로 이제 다섯 주 정도 더 줄 거고, 특별 배당금이 터질 경우 한 주당, 그러니까 한 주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삼만 원가량의 배당금이 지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신규 발표가 발표된다면 이제 주가가 두 배 정도 폭등하겠죠. 자, 이런 호재들이 하나 둘씩 반영된다면 주가 여러분들 앞으로 계속 올라가겠죠. 내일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적어도 두 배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수익 올라가고 플러스로 바뀌고 돈 버는 거 즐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현재 시점에서 절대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올라갈 종목이니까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지금 같은 호재 찌라시들 하나하나 팩트 체크하시면서 기대감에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 즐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올라갈 종목이니까 좀 길게 길게 보고 우리가 보유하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오늘 긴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긴급 라이브 방송인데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제가 이렇게 퇴근하고서 이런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긴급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재 뉴스들을 보고서도 그냥 영상만 보고 도망가는 이런 얌체 같은 새끼들이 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그런 분들이 아니니까 오늘 제가 이런 긴급하게 영상 만들었다, 고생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호재도 터졌고 여러분들 기분도 좋잖아요. 내일 폭등할 거니까 삼성 관련 호재 기분 좋고, 제가 오늘 영상 만드느라고 긴급하게 만드느라고 고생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나인테크라는 종목 추천드렸고 육십팔 퍼센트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으로 안겨드렸죠. 자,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초전도체 관련 종목인 신성 델타테크 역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고, 자, 이렇게 십칠 퍼센트 팔천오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남들처럼 말로만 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으로 이렇게 실제 수익 인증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말로만 떠드는 건 모두 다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인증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거로운데도 여러분들께 실제로 수익 난 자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야말로 임부장의 추천주, 정말 사놓고 기다리기만 하면 목표 수익률 삼십 퍼센트 돌파할 수 있을까? 제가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대다수 추천드렸던 종목들 수익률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백육십 퍼센트, 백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백만 원, 칠백만 원, 육백만 원 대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상한 종목들 뉴스에 속아가지고 악질 세력들한테 속아서 말도 안 되는 종목들을 매매하시니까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이렇게 상승할 만한 여력이 있는 종목, 근거가 있는 종목 위주로 여러분들 분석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언급드렸던 바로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구간쯤에 우리가 매수 들어갔죠. 매수 들어가고 오르든 안 오르든 제가 가지고 있으면 폭등 나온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이렇게 시간 기다리고 있다가 세 배 가까운 폭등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해 보세요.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우리 삼만 구천 원에서 다 매도했잖아요. 이렇게 오를 만한 종목들은 시간이 걸릴 뿐이지 여러분들 대략 일주일에서 한 달 이내에 꿈틀거리고 폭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매매하면 돈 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어떤 종목들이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올까요? 자, 당연히 지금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전쟁이 일어나니까 유가가 막 널뛰고 방산이라든지 건설 관련 종목이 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유가 관련 종목들은 이렇게 이미 큰 폭의 상승이 나와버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아직 전쟁 관련해서 상승이 나오지 않은 종목이 어떤 건가를 살펴봤을 때 방산 관련 종목에서 여러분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금 삼성이 요 방산 관련해서 지금 투자를 논의하고 있다라는 찌라시가 들리고 있어요. 그 바로 요 땡땡땡땡 종목에 삼성전자라든지 삼성그룹의 임원들이 지금 추가적인 계약 관련해서 논의를 하고 있다. 이런 찌라시가 지금 파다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요 방산 관련 종목, 미사일을 만드는 요 종목에 조만간에 기사가 터질 것이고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대략적으로 일주일에서 한 달 동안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만큼 우리는 이렇게 오를 만한 이슈가 있는 종목 위주로 매매를 해야 돈 벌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큰 수익 한번 챙길 수 있을 거예요. 백만 원에서 크게는 칠백만 원 가까이, 삼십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 가까운 이런 수익 여러분들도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릴 만한 황금 종목 뽑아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공유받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산 종목 요 땡땡땡땡 종목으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자, 참여 방법 이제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셔야 돼요. 자, 삼성이 지금 관심을 갖는 요 급등 종목 공유받는 방법, 그야말로 폭풍전야다. 요 기사 터지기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미리미리 선점해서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자, 이제 그만 끌고 말씀드릴게요. 자, 요 땡땡땡땡 종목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 번호로 황금 종목이라고 딱 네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일단 백 퍼센트 무료로 요 방산 관련해서 조만간에 급등이 나오는 삼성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요 폭등 종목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또한 세력에게 당하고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돈을 잃어본 사람으로 지금 같은 하락장에 여러분들 마음이 얼마나 안 좋으실지 대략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런 시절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힘든 시기인 만큼 우리 다 같이 수익 한번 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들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요 종목 받으시고 수익 내시고 대신에 감사의 인사로 뭐 댓글이나 구독 또는 좋아요 요런 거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 같이 힘든 시장 수익 한번 챙겨보고 싶다, 다 같이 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 담아서 준비한 이벤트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삼오사에 사오육사로 황금 종목이라고 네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삼성이 지금 관심을 갖고 있어서 조만간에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요 종목, 늘 수익 냈던 요 종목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